국세청이 이번 4년 동안 상속세를 좀 적게 받으려고 기준 시가로 감정평가한 꼬마빌딩 727건을 감정평가해서 71%를 높은 가격으로 다시 과세를 했다고 해요. 안녕하세요, 용식입니다.
안녕하세요, 예성입니다.
예성씨, 주변에서 가끔 이런 얘기 좀 들으셨을 거예요.
네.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건물이 자녀한테 상속이 됐는데 그 건물이 급매로 나왔다.
음.
이런 얘기 좀 들어보지 않으셨어요?
그쵸, 상속 급매가 종종 있죠.
네.
저희도 이런 상속 건물이 급매라고 해서 빨리 팔아달라, 언제까지 팔아달라 이러면서 이제 매도 의뢰하신 분들 있거든요. 매수 검토하신 분들한테 건물이 상속으로 나왔으니까 급매다 이러면서 한번 봐라, 빨리 검토해라 이렇게 추천드리죠.
야, 건물을 상속받는다. 정말 꿈만 같은 얘기 같은데요.
좋은 거 아닌가?
네, 근데 이제 사실 이렇게 상속받는 사람들이 마냥 좋지만은 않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아까 급매로 나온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게 급매를 내놓는 데는 요 상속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마냥 좋지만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이 상속세가 엄청나거든요. 요새는 이 건물뿐만 아니라 아파트 가격도 계속 치솟고 있어서 상속세 부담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알기로는 상속 같은 경우는 대부분 현금 위주로만 달라고 하더라고요, 나라에서.
네.
그러다 보니까 나는 내가 이제 건물이 있어도 현금이 없으니까 다 건물을 팔아서 이제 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현금을 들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디 대출 받아서 그 뭐 몇억 몇십억 되는 돈을 납부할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이제 이 건물을 팔아서 이제 상속을 납부하는 거고요. 건물이 일괄공제 5억에 배우자 상속공제 5억 이렇게 해서 10억이 적용받더라도 요새는 좀 택도 없거든요. 그래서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감당이 좀 안 되는 일이긴 해요.
그렇죠. 뭐 가만히 있다가 현금 내라고 하면 갑자기 그 현금이 어디서 납니까?
그렇죠.
감정평가 받을 때 기준 시가로 신고해서 좀 감정평가를 적게 받으면 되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사실 상속증여재산은 시가, 매매가로 평가하게 되는데 뭐 예외적으로 기준 시가를 적용해서 평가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감정평가 금액이 좀 적어지게 돼서 뭐 이런 방법이 좀 괜찮다라고 좀 널리 알려져 있긴 한 것 같은데, 사실 요새 이제 국세청이 이번 4년 동안 상속세를 좀 적게 받으려고 기준 시가로 감정평가한 꼬마빌딩 727건을 감정평가해서 71%를 높은 가격으로 다시 과세를 했다고 해요.
다 맞았네요, 과세를.
네. 그래서 이제 감정평가 앞으로 이렇게 낮게 신고하면 추징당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상속세를 전면 개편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현재는 유산세라고 사망자의 유산 총액에 과세하는 방식인데, 유산취득세라고 유족들이 물려받는 재산에 세금을 과세하는 방식으로 변경되는 거죠. 쉽게 말해서 건물 전체에 상속세를 매기는 게 아니라 물려받는 유족 수에 따라서 엠빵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그러면 상속세가 좀 줄어들 것 같은데요?
그렇죠.
뭐 만약에 이제 20억을 4명에서 물려받는다라고 하면 현행법으로 하면 이제 20억에 대해서 누진과세 40%가 들어가는 건데, 그게 아니고 이제 4명이 유산 취득세를 적용하면 4명이 물려받는 거니까 각각 5억에다가 그 5억이면은 이제 그 누진 구간이 20%거든요.
나눠서 내니까. 그렇죠.
그러면 거기에 세금을 매기니까 결국에는 상속세가 줄어드는 효과가 발생이 되는 거네요.
자녀들 많이 낳아라 이건가?
<laughs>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네, 그리고 배우자 상속세를 폐지하는 방안도 여야가 동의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서 남편이 사망하면 상속세 때문에 집을 팔고 가족이 집을 떠나야 하는 이런 안타까운 일은 앞으로 없어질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상속세를 완화하려고 하는 이유는 이제 계속해서 올라가는 부동산 가격에 대해서 국민들이 부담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하나씩 개편하는 노력으로 보여서 약간 좀 반가운 소식이긴 한데, 이렇게 개정이 되면 법망을 피해 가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네.
이렇게 바뀌는 부분들을 이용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예를 들자면은 유가족 수가 늘어나면 과세 구간이 적어지는 부분을 이용해서 아주 많이 이제 허위로 양자를 들이거나 이제 그 가족 수를 늘리거나 그래서 누진 구간을 줄인다든지, 배우자 상속세를 폐지하게 되면은 다독 상속인들이 상속을 포기하고 배우자에게만 상속하게 되는 방법을 이용할 수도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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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식이 하나밖에 없는데 한 명을 어디서 누가 데리고 오는 거죠?
아, 그렇죠.
그런 식으로 이렇게 우려되는 부분들은 아무래도 다 인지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 맞게 상속세 개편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결론적으로는 상속세에 대해서 정부와 여야가 협의하고 있어서 뭐 당장은 줄어들 것 같긴 한데, 하지만 또 전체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또 우상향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치는 세수는 좀 늘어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네, 저희는 또 새로운 소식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